네, 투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식공장장TV입니다. 이제 12월 2주밖에 안 남았는데요. 마지막 폐장 12월 30일까지 마지막 마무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셀트리온 그룹이 양시장 모두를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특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가 시장을 주도했다라고 한다면 최근 삼성전자의 조정으로 인해서 셀트리온이 그 바톤을 이어받는 그런 모습이죠. 시장이 다소 좀 침체, 무슨 얘기냐면 그동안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기술적인 부담이 있잖아요. 그래서 장중에 조금 꺾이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뒷심을 발휘하면서 지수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그런 어떤 시장의 주도적 역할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반갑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여러분들 뭐 항상 뭐 이 바이오 벤처, 뭐 셀트리온 벤처가 아닙니다만 이제는 불법 공매도, 이 공매도 세력들 때문에 아주 좀 이가 갈리고 지금도 굉장히 좀 시끌시끌합니다만, 이렇게 정상적으로 또 어닝 서프라이즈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슈가 좀 나오고 있죠. 그렇게 본다면 이 불법 공매도 초토화되는 것은 이제 시간 문제고요. 섣불리 이제 공매도 치기가 좀 어려운 그런 어떠한 셀트리온의 움직임이 향후에 기대된다. 지난번에 이제 그 테슬라, 미국의 테슬라 자동차의 이 공매도 세력이 <laughs> 초토화됐지 않습니까? 뭐 하루에 뭐 수십조 원의 손실을 냈다, 뭐 이런 어떤 보도를 제가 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셀트리온과 관련된 공매도의 초토화, 이어서 셀트리온 그룹이 전 세계 인류를 구원을 한다. 자, 어떻게 보면 너무 이렇게 우리가 셀트리온은 무슨 어떤 종교 집단처럼 이렇게 막 추앙을 한다라기보다는 객관적인 데이터 상으로 봤을 때 이 셀트리온의 바이오시밀러, 앞으로 지금 현재까지 나온 어떤 similar도 그렇고요. 앞으로 나올 바이오시밀러 제품도 그렇고, 전 인류를 치료할 수 있는, 또 치유할 수 있는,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지금 줄을 잇고 있고요. 최근에는 치료제에 이어서 뭐 진단 키트 얘기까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가장 2020년도 연말과 또 2021년도 연초를 뜨겁게 달굴 수 있는 주인공이 바로 셀트리온 그룹이 되지 않을까, 이런 전망을 또 과감하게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셀트리온 최근에 나온 이슈들 얘기 한번 짚어보고 기술적으로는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는지, 그리고 최근에 지난 주말이었나요? 프랑스 통상장관이 방한해서 셀트리온과 또 투자 논의를 했다는 이런 얘기도 있고요. 더 스텔라라라고 하는 제품의 바이오시밀러 글로벌 3상 들어간다 이런 얘기까지 곁들여서 오늘 셀트리온의 흐름을 한번 짚어보고 또 외국인들의 수급까지 한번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함께 하시죠. 자, 현대투자 연말 특집 교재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우편 판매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에 바이오 종목군들도 꽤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주도주 7종목, 중소형주 베스트 10, 총 30페이지 분량의 책자인데요. 여기에 17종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년도 장세 전망, 또 업종별 전망까지 30장 안에 핵심 압축되어 있고요. 이 교재를 받으실 분들은 계좌로 11만원 입금을 하시고요. 밑에 전화번호로 성함, 받으실 주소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많이들 문의를 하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거 11만원 보내면 책도 주고 1월 달에 문자 메시지도 주느냐. 맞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VIP 회원 여러분 체험 한번 해보시라고 내년 1월 31일까지 책 연말 교재 구입자들은 회원분들이 받고 있는 문자 메시지를 바로 여러분들께 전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교재가 배송되는 한 며칠간의 텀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문자로 이 교재에 들어가 있는 17종목 압축해서 문자로 먼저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에 가서 좀 자세히 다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 이 삼총사, 셀트리온 그룹이 시장에서 주인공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리스테르 장관인가요? 자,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확진 판정을 받았죠. 뭐 인도네시아라든가 싱가포르에 방문을 하고 우리나라를 방문을 했는데, 리스테르, 프랑스 대외통상 투자 유치 장관이라고 하죠. 이분이 셀트리온까지 방문을 해서, 물론 이제 바이오뿐만이 아니라 뭐 AI라든가 여러 다른 우리가 유망 산업 분야의 협력 강화하기 위해서 우리나라에 방문을 했는데, 셀트리온을 직접 방문을 해서 셀트리온 또 대표는 CTP59, 그죠? 현재 치료제 개발 전략을 설명을 하고 향후 투자 논의, 뭐 구체적으로 발표는 하진 않았습니다만 투자를 논의했다 이런 얘기가 작은 보도를 통해서 나왔어요. 뭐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는, 그래 뭐 인도네시아도 방문을 하고 싱가포르도 방문을 했지만 제약 바이오 회사로서는 셀트리온이 유일하게 방문했다라는 것은 앞으로 이 치료제 관련해서 이 유럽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지 않습니까?
셀트리온과의 어떤 치료제 관련, 또 진단 키트 관련, 또 여러 가지 또 바이오시밀러 제품 관련해서 논의를 해서 셀트리온에 상당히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이 잠재되어 있는 그런 어떠한 재료가 아닌가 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오늘 나온 얘기인가요? 건선 치료제, 얀센이라고 하는 글로벌 제약회사, 뭐 존슨앤존슨가 모회사죠. 얀센의 스텔라라라고 하는 건선 치료제가 있습니다. 이거의 바이오시밀러를 지금 셀트리온이 임상을 진행 중인데요. 바로 CTP43이라고 하는 바이오시밀러 제품입니다. 이 스텔라라의 이 바이오시밀러를 글로벌 3상을 이제 시작한다라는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오늘 강세를 보였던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만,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제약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떠한 환경적인 조건이 완성이 됐다. 시장 전반적인 흐름 자체가 그렇죠. 자, 스텔라라라고 하는 이 건선 치료제, 그러니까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건선이라든가 뭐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특히 건선이라고 하는 것은 피부병이거든요. 면역력이 많이 떨어져서 이 건선이 상당히 심각해요. 건선 뭐 피부병이 뭐 이렇게 심각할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당사자는 굉장히 괴로워요. 이 건선이 제가 군대 갈 때는 이 건선 때문에 군대 면제 사유가 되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만 그 정도로 군 면제 사유가 된다라고 한다면 대단히 심각한 병이죠. 그죠? 이 피부병인데요. 이 건선 관련된 스텔라라가 지금 작년도 매출 기준으로 보면 한 7조 원 정도 된다 그래요. 그죠? 블록버스터급이죠. 이거에 대한 글로벌 3상이 시작된다. 자, 임상이 이제 2022년 하반기에 종료를 목표로, 그죠? 임상 3상에 들어가는데요. 왜 이렇게 뭐 1년, 2년이나 걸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임상이 끝난다라고 하더라도 바로 출시를 못 하잖아요. 왜? 아, 그렇죠. 이 특허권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이 스텔라라라고 하는 이 건선 치료제는 미국의 2023년 9월, 그 다음에 유럽은 2024년 7월이에요. 특허권이 만료가 돼서 이 시밀러가 상업화할 수 있는, 그러니까 거기에 맞춰서 셀트리온 지금 임상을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맞게 수립을 착착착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특허 만기에 맞춰서 지금 상업화를 추진을 하고 있는 그런 중이에요. CTP 43, 43? 자, 우리가 여러분 보세요. 셀트리온 이제 바이오시밀러 라인업을 이렇게 보면 이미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램시마 SC는 현재 상업화가 진행이 되고 있고 잘 나가고 있죠. 예상했던 것처럼. 그 다음에 이제 CTP 17, 얼마 전에 나왔던 얘기죠. 휴미라, 이것도 자가면역 질환 치료죠. 크론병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휴미라 바이오시밀러도 일단 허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올 거예요. 그죠? 조건부 이제 승인이 나서 승인 권고를 받았기 때문에 조만간 한두 달 내에 승인이 날 걸 예상이 돼서 이것도 이제 상업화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게 뭐냐면 라인업을 보시면 뭐 CTP16도 있고요, 39, 43까지. 이번에 이제 CTP43 이게 올해 하반기 글로벌 임상 3상 예정이었는데, 그쵸? 하반기에 글로벌 임상에 이제 들어간다. 이게 예정이 아니라 이제 이게 물음표에서 느낌표로 바뀌어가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내후년 연말에 종료하는 걸 목표로 지금 이제 그 얘기가 나온 거죠. 보면 지금 이미 승인이 나서 판매를 하고 있고, 유럽이랑 미국이랑 여러분 다 잘 알고 계시겠습니다. 왜 유럽이랑 미국이 중요하냐면 전 세계 이 제약 바이오 시장의 절반 이상을 이 두 지역에서 다 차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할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본 이런 데겠죠. 그죠? 뭐 남미도 있고요. 또 아시아도 또 거기에 맞춰서. 그러나 제일 큰 시장은 미국, 유럽이기 때문에 유럽에 언제 이 특허권이 만료가 되는지, 미국에 언제 특허권이 만료가 되는지 굉장히 좀 중요하죠. 자, 그 외에 CTP16이라고 하는 아바스틴 바이오시밀러도 있고, 표적 항암제죠. 그거는 그죠? 그 다음에 CTP41 프롤리아 바이오시밀러죠. 요건 골다공증 치료제. CTP39 졸레어 바이오시밀러, 이건 만성 두드러기 같은. 자, 이렇게 착착 바이오시밀러와 또 바이오 신약, 그 다음에 합성 신약까지 라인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 확실한 파이프라인이죠. 근데 중간에 뭐라 그럴까요? 뭐 임상이 실패된다거나 문제가 사실 지연은 좀 됩니다만, 그죠? 예전에 램시마부터 해서 트룩시마, 허주마까지 해서 시간은 좀 지연됐지, 임상은 차근차근히 잘 진행이 됐고 상업화에도 완전히 성공을 했다. 이런 어떠한 데이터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임상을 진행해서 앞으로 향후 2030년도까지, 그죠? 2030년도까지 향후 한 10년 동안에 전 세계 블록버스터급 이 신약의 만기가 착착착, 특허권 만료가 착착착 진행이 됨에 따라서 셀트리온 거기에 맞게 상업화를 잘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준비를 잘 해 놓은 그런 업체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명실공히 이제 셀트리온은 항암제부터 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또 류마티스 관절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약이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그죠? 에브비의 휴미라죠. 휴미라. 휴미라 하면은 그렇죠. 크론병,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이것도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자, 자가면역 질환 치료 관련해서 셀트리온은 라인업을 잘 갖춰놨죠. 뭐 램시마부터 해서, 그렇죠? 뭐 휴미라 바이오시밀러에서 또 오늘 말씀드린, 그렇죠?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까지. 전 세계 이 뭐 자가면역 질환 치료, 또 뭐 이런 항암제 관련된 바이오시밀러 시장에서 선두권을 차지하는 시장을 장악하고 있다는 점에서 상당히 좀 고무적이다. 앞으로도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외국인들도 물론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는 건 아닙니다만 이제 삼성전자를 매도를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그동안에 주장창 삼성전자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를 많이 팔고요. 또 그렇죠. 셀트리온을 많이 매수한 그런 결과가 또 있죠. 오늘 외국인들의 코스피, 코스닥 순매수, 순매도 현황을 보니까 셀트리온이 당연히 제일 먼저, 그죠? 728억 정도를 외국인들이 코스피 시장에 순매수를 했고요. 삼성전자를 제일 많이 팔았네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우선주. 이게 나빠서 팔고 좋아서 살고 이런 개념보다는 외국인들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펀드 관련 자금이기 때문에 많이 오른 거는 단기적으로 이익 실현도 좀 하고 비중을 좀 낮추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많이 올랐더라도 비중을 더 높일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더 늘리는 거죠. 최근에 외국인들의 어떠한 현황을 이렇게 보게 되니까 셀트리온도 연속 3일 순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외국인들이 사흘 연속 순매수 기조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자, 기관들도 셀트리온을 지금 매수를 좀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주가예요, 여러분들. 그쵸? 물론 셀트리온 오랜 기간 동안 보유를 하셔서 나는 급하게 가는 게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세요. 개중에는. 근데 제 입장에서 보더라도 셀트리온이 너무 빨리 가면, 여러분 너무 빨리 가면 사실 부담이 되긴 해요. 그쵸? 왜? 또 많이 오른 만큼 또 조정폭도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종목군들은 우리 이제 초보 투자자분들은 빨리 좀 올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만, 셀트리온은 시가총액 비중도 있고 해서 그렇잖아요. 거기다가 이제 뭐 다 들어가잖아요. 인덱스 펀드에 다 들어가고 바이오 펀드에 다 들어가고 성장주 펀드에 다 들어가기 때문에 속도 조절은 어느 정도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저는 그래도 그나마 코스닥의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셀트리온 제약보다 그러니까 즉 동생들보다 그래도 좀 여유 있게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 좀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여져요. 보세요, 여러분들. 셀트리온 제약 오늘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죠. 동생, 제일 막내 동생이라고 볼 수 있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늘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만, 자, 맏형인 셀트리온은 아직까지 고점 아래에서 있어요. 그러나 나쁘진 않습니다만, 셀트리온 헬스케어랑 셀트리온 제약이랑 비교를 해보면, 자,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 오늘 거래량 보세요. 지난 금요일 거래 2배 이상이 크게 증가했어요. 이게 뭐냐면 힘을 썼다 이거예요, 오늘. 자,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자, 매수 좀 한번 붙여보자 라고 힘을 썼어요, 오늘. 거래량이 800만 주가 넘어섰죠. 셀트리온 제약도 볼까요? 셀트리온 제약 지난 금요일보다 조금 늘어났죠.
자, 그래서 오늘 힘을 좀 덜 썼어요, 헬스케어보다는. 그래서 역사적 신고는 돌파를 했습니다만 뭐 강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됐죠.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를 이렇게 보니까 거래는 증가했지만 그렇게 거래가 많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힘을 좀 덜 쓴 거죠. 힘을 못 쓴 거와 힘을 안 쓴 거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분명히. 아껴둔 거죠, 여러분들. 그죠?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 정도로 올라가는 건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장중에 셀트리온이 85조를 돌파를 하더라고요. 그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이게 합하니까 또다시 SK 하이닉스의 시총을 넘어서는 그런 어떠한 기염을 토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여러분 반도체, 우리나라 하면 반도체 아닙니까? 산업의 쌀이라고 하는 반도체, 물론 삼성전자를 빼면 이 반도체 메모리 회사인 SK 하이닉스와 이 바이오 시밀러 회사가 이제 어깨를 나란히 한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제약바이오 위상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유한양행, 한미약품, 동아제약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제약회사도 한 번도 이룩하지 못했던 SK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을 따라잡는 이 기염을 토했다라는 것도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의 자부심을 느껴도 되겠다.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자, 뭐 시가총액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거기에 발맞춰서 지금 현재 시가총액뿐만이 아니라 수급도 상당히 좋아지고, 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뭐 내년 3월 달에 공매도가 재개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제는 공매도가 쫄 수밖에 없는, 그죠? 테슬라 갖고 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겁낼 수밖에 없는, 그래서 초토화시킬 수 있는 그런 근간을 마련할 수 있고요. 올해 어닝 서프라이즈에 이어서 내년도가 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죠. 왜? 점차 라인업이 강화가 되고 있고요. 그죠? 거기에 따라서 상업화가 점차적으로 더 확대되고 있다는 점, 그리고 3사의 합병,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 이런 부분이 주가에 본격적으로 반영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셀트리온 계속해서 함께 여러분들 뭐 중요한 상황이 나오거나 또 이슈가 있을 때, 또 전환점 이럴 때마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장세 여러분들 특집 교재 우편 판매 이제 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전화번호로 성함 받으실 주소 보내주시면 입금 확인되고 나서 본인 성함으로 꼭 입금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저희들이 맞춰서 등기 우편으로 빠른 등기로 발송을 이제 매일매일 해드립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우편물이 도착하기 전까지 저희들이 교재의 핵심 내용을 압축해서 문자 내용으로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회원분들이 받고 있는 현재 이런 리딩 문자 메시지를 내년도 30일까지, 1월 30일까지 저희들이 혜택을 드리니까 서둘러서 여러분들 교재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발송과 함께 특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연말 셀트리온 계속해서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독하기, 좋아요 여러분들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